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오늘은 수영복 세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저도 처음에는 수영복을 제대로 관리할 줄 몰라서 세탁기에 그냥 넣고 돌리거나 수건 물 짜듯이 수영복을 비틀면서 손이 가는 대로 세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대충 수영복을 관리하게 되면 옷감 자체가 변형이 생기거나 기능성이 떨어지면서 수영복을 오래 못 입게 되더라고요. 처음 샀던 수영복 그대로 오래도록 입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세탁 관리가 필요해요. 세탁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해요. 제일 먼저 수영을 하고 나면 수영복에는 특유의 락스 냄새가 배어나오는데요. 그래서 이거 처음 염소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흐르는 물에 조물조물 불순물을 제거하거나 집에 있는 식초 혹은 염소 제거 클리너라는 제품이 따로 있어요. 이걸 조금 넣어주시면서 제거해도 좋아요. 저는 흐르는 물에 불순물을 제거한 뒤에 울세제 넣어주면서 세탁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영복 살 때에는 세탁하는 방법이 이렇게 안내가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써져 있지만 결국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냥 살살 세탁해라 라고 보시면 돼요. 수영복 마찰 없이 살살 세탁하고 세제도 순한 세제 넣어서 불순물 제거하면 끝이에요. 수영복은 일반 세제가 아니라 조금 약한 중성세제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 약한 중성세제가 울샴푸로 사용하면 되고 수영복 옷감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어요. 순한 세제를 넣고 부드럽게 조물조물 수영복을 이렇게 빨아주시면 돼요. 빠르게 물기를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은 탈수기 사용해서 약 버전으로 해놓고 돌리면 되는데요. 탈수기 돌릴 때에도 그냥 수영복만 넣지 마시고 이렇게 망을 넣고 수영복 옷감을 최대한 보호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탈수하는 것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마른 수건으로 수영복 물기를 제거한 뒤에 빨래 건조대에 걸어 놓으면 수영복 자체가 얇다 보니까 금방 말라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수영복 세탁하는 방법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저도 이렇게 몰랐으면 계속 대충 관리했을 텐데 한번 알아두니까 이 방법 토대로 수영복을 꾸준히 예쁘게 잘 관리하고 있어요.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